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책임질 칫솔 살균기를 강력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욱 업그레이드된 칫솔 살균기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왜 칫솔 살균기가 필요할까요? 칫솔은 우리 입속 세균을 제거하는 중요한 도구이지만 습한 환경에서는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되기 쉽습니다. 바로 이 점을 칫솔 살균기가 해결해줍니다. 칫솔에 번식하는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구강 건강을 지켜주고 상쾌한 양치질 경험을 선사하죠. 그렇다면 어떤 칫솔 살균기를 골라야 할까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다양한 종류의 칫솔 살균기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크게 유브이 살균 방식과 열풍 건조 방식, 그리고 이두를 결합한 복합 살균 방식이 있습니다. 유브이 살균은 유브이-C 엘이디 램프를 사용하여 세균의 디엔에이를 파괴하는 방식이고, 열풍 건조는 따뜻한 바람으로 칫솔을 건조하며 살균하는 방식입니다. 이외에도 가정용, 휴대용, 칫솔 헤드형 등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천 칫솔 살균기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크리썸 에이아이 스마트 케어 칫솔 살균기는 에이아이 기술을 탑재하여 스마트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오이 케어 오픈형 칫솔 살균기는 편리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죠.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프리쉐 유브이 엘이디 휴대용 칫솔 살균기를 추천합니다. 이외에도 유토렉스, 한샘, 닥터아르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훌륭한 칫솔 살균기를 선보이고 있으니 온라인 쇼핑몰에서 최신 순위와 가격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칫솔 살균기를 오래오래 잘 사용하는 방법도 알아두면 좋겠죠? 칫솔 살균기 내부는 정기적으로 청소하여 세균 번식을 방지하고 유브이 램프는 수명이 다하면 교체해주세요. 칫솔을 넣기 전에 물기를 제거하면 살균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브이 램프 작동 시에는 직접 쳐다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칫솔 살균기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구강 건강을 지키는 필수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신에게 맞는 칫솔 살균기를 선택하여 더욱 건강하고 상쾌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칫솔 살균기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